자, 이처럼 오늘 사례자분의 만성 습진, 이와 함께 다양한 피부 질환으로 고생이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효재 원장님께서 전해드리고 싶은 팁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피부 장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피부 구조를 보면요.
네.
진피가 있고 그 위에 표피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피까지는 혈관이 통하는데 표피는 혈관이 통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표피는 뭐 기저층, 유구층, 과립층, 그다음에 각질층, 우리가 많이 들어본 각질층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각질층 같은 경우는 어떻게 벽돌처럼 튼튼하게 지켜주고 있는 어떤 세포입니다. 근데 이 벽돌 사이를 세라마이드, 세라마이드라고 들어보셨죠?
음, 네.
화장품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런 지질이 이렇게 강력하게 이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피부가 튼튼하게 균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또 수분을 증발하지 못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피부 장벽을 지키는 게 피부 건강에 제일 중요한데요. 이런 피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네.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제 긁는 게 안 좋습니다. 특히 이제 피부 질환 있으신 분들은 가려우니까 자꾸 이제 긁으시잖아요.
음.
근데 멀쩡한 피부도 긁으면은 십 분만 긁어도 염증이 생깁니다. 근데 이제 피부가 안 좋으신 분이 긁으면은 이 피부는 그 염증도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피부 장벽이 무너졌으니까 이 피부 장벽도 재생을 시켜야 되니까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긁는 거는 좀 최대한 피하시고 너무 힘드시면은 외용제를 바르시던가 아니면 이제 냉찜질 같은 걸 하셔서 가려움을 최대한 좀 줄이시는 게 어, 좋겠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이제 과도한 클렌징이나 과다한 시술 이런 것들은 피부 장벽을 좀 무너뜨리니까 그런 것들 좀 피하시고요. 가끔 보면 빡빡 닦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피부 건강을 위해서 촉촉한 피부를 위해서 물을 많이 마시자 이런 말을 하는데, 사실 이제 어떤 피부 건강에는 아까 얘기한 세라마이드 같은 지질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균형 잡힌 식사. 어, 사실 진피층에는 뭐 우리가 얘기하는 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좀 맑은 식사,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게 좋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밀가루나 인스턴트 아니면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은 좀 피해서 드시는 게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샤워 후가 중요한데요. 이제 우리가 뭐 반신욕이나 목욕을 하거나 아니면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난 다음에는 수분이 다 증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집에 가서 한번 샤워하기 전에 몸무게 재보시고 뜨거운 물로 샤워한 후에 몸무게를 재보시면은 보통 백에서 이백 그램 정도 빠져 있습니다.
오.
왜 그러냐면은 수분이 증발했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샤워를 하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로 좀 샤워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거, 이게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자외선이나 이런 게 피부의 노화를 촉진하니까 이런 것들도 좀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피부 장벽을 지키기 위한 생활관리 최 원장님께서 정리를 해주셨고요.